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용종을 떼었는데 암이었다고? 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댓글 컨텐츠고요. 자, 읽어볼게요. 저도 출혈이 있어서 대장 내시경 중에 선종을 절제를 하고 조직 검사를 했는데 암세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상급병원에서 여러 가지 검사를 했는데 전이는 없었어요. 그래서 추적 검사를 하고 있고요. 1년이 지났는데 1년 후에 또 내시경이 예약이 되었습니다. 어쨌든 용종이 제거되었고 전이는 없었네요. 참 운이 좋았습니다. 라는 사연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은근히 좀 꽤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대장 내시경을 이렇게 하다가 용종이 이렇게 보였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걸 이제 절제를 보통은 하죠. 이렇게 이제 올가미 같은 걸로 이렇게 절제를 뚝 합니다. 그러면은 이 절제를 한 이 조직, 요거를 그냥 버리는 게 아닙니다. 이걸 이제 우리 병리 선생님한테 의뢰를 드려요. 그러면 이제 병리 선생님은 요거를 이제 슬라이드로 만들어요. 이렇게 잘게 척척척척 커팅을 해가지고, 물론 뭐 이렇게 커팅하는 건 아닙니다만, 그러면 어쨌든 요런 조직이 이렇게 층층층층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걸 이제 현미경으로 관찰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용종 성상이 어떻구나 라는 거를 우리한테 다시 보고를 해 주십니다. 그러면 이제 그 보고서를 보고서 이 환자분한테 알려드리게 되는 거죠. 저는 이제 이런 거는 이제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근데 이제 이 현미경으로 봤더니 이게 용종이었는데 안에 보니까 암세포가 보이더라. 이렇게 보고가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이런 경우도 여기에 해당이 되는 거죠. 근데 이게 은근히 있습니다. 언제 주로 이렇게 나타나느냐? 주로는 용종이 좀 클 때. 용종이 클 때. 그러니까 사실은 뭐 5mm보다 작다, 5mm보다 용종이 작다. 그러면 사실 별로 없습니다. 이런 경우는 별로 없어요. 그런데 이게 1cm, 1cm 정도가 된다. 그러면은 이 잘라낸 용종 중에 1% 정도는 암이에요. 100명 중에 100개 중에 1개는 암이 나온다는 거죠. 그럼 만약에 2cm가 넘어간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 더 퍼센티지가 올라가죠. 그리고 이제 모양이 이렇게 동그란 것보다는 약간 이렇게 삐죽삐죽 요런 게 더 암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용종을 딱 보고서 이게 이제 암세포가 있는지 없는지 알 수가 없어요. 암세포가 있는지 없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요걸 이제 절제를 무조건 하거든요. 절제를 할 때 요걸 부풀립니다. 요 조직을 요렇게 이제 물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부풀려가지고 그럼 이렇게 될 거 아니겠어요? 이렇게 이제 넓게 딱 잘라내거든요. 근데 이게 암 같은 경우에는 이 잘 부풀려지지가 않아요. 이거 이제 우리가 non-lifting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런 사인이 보이면 이제 기분이 좀 싸한 거죠, 우리는.
그래서 약간 암이 의심이 된다면 무리하게 절제를 하지 않습니다. 절제하는 의사도 무리하게 절제를 하다가 오히려 막 천공 같은 게 생기거나 뭐 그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절제를 하던 도중에 중지를 하고요. 아예 뭐 손을 안 댈 수도 있고 중지를 하고 일단 다시 이게 암이 아닌지 좀 차근차근히 따져본 다음에 이제 수술을 하게 되는 그런 경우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용종이 발견됐다라고 해도요, 이 병리 결과가 정확하게 보고가 될 때까지는 이게 아직 완벽한 게 아닙니다. 완벽하게 딱 용종 이렇게 결론이 난 게 아니에요. 용종을 잘라내고 그걸 현미경으로 봐가지고 그 조직을 병리 선생님이 보고 그 결론을 알려주셔야지 이게 정확하게 결론이 난 겁니다. 그래서 용종이 뭐 안 잘리는 경우도 있지만 암이 포함된 용종인데 그냥 잘 잘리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툭 잘랐어요. 그냥 잘랐는데 만약에 여기 암세포가 나온 겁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럴 경우는요, 우리가 상급병원으로 다시 한번 확인을 위해서 보내드리게 됩니다. 상급병원으로. 그럼 상급병원에서는 뭘 하느냐? 이 조직을 다시 보는 거죠. 이 잘라낸 조직을 한번 다시 보고 이 조직의 성상이 어떤가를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용종 잘라낸 표면을 아주 자세하게 봅니다. 암세포가 요게만 이렇게 있다. 그러면은 사실은 크게 그렇게 위험하진 않겠죠. 그런데 암세포가 여기까지 이렇게 이게 이제 점막 하층까지 침범을 한다고 하는데 그렇게 좀 깊숙하게 들어간 그런 암세포가 있다든지 아니면 뭐 암세포의 성상 자체가 좀 별로 안 좋다든지, 악성도가 높다라고 하거든요. 이 암세포 자체가 좀 성격이 안 좋아 보여. 악성도가 높다. 이걸 하이 그레이드라고 하는데요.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좀 보이거나 아니면은 여기 뭐 림프절이라든지 혈관 같은 게 주변에 있었는데 거기에 이제 들어갔거나 이러면은 장절제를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만큼 이렇게 잘라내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용종이 이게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암세포가 있다 할지라도 용종을 다 뗐잖아. 근데 굳이 이 대장 절제까지 할 필요가 있을까? 라고 생각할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은 굉장히 신중해야 되는 게 이 암세포가 살짝 들어가 있잖아요. 살짝. 그러면 이걸 그냥 내비뒀다가 이게 이제 그냥 눈으로 봤을 때는 괜찮아 보였지만 암세포가 아주 있었던 거예요. 조금 조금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 이게 제대로 절제가 안 됐으니까 더 이렇게 퍼지고 나중에 되면은 더 치료가 어려워지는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실제로 이걸 조사를 해보면은요, 어떤 기관에서 이제 조사를 해봤더니 이렇게 이제 용종 안에 암이 있어가지고 이걸 잘라낸 다음에 이 조직에 정말로 암이 남아있느냐 봤더니 한 20% 정도에서는 이제 암이 남아 있었다. 암 조직이 발견이 됐다라고 해요. 80% 정도에서는 그냥 없었던 겁니다. 그렇지만 이제 암이라고 하는 거는 좀 확실하게 치료를 하는 게 좋기 때문에 조금 이런 식으로 보수적으로 치료를 하는 것을 좀 권고를 합니다. 센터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요. 자, 그런데 뭐 이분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이 수술 같은 거를 하신 것 같진 않아요. 그렇죠? 이 댓글이 사실 좀 오래돼가지고 이 영상 보실지는 모르겠는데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 검사를 했는데 전이가 없고, 그래서 절제를 하신 건 아니죠. 절제를 하신 건 아니고 그냥 추적 검사만 하기로 한 것 같아요. 그래서 1년 지났는데 괜찮았고 1년 후에도 괜찮고 계속 괜찮으면 사실은 이렇게 암 조직이 뭐 이렇게 남아 있어가지고 문제가 될 가능성은 많이 떨어진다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오늘은요, 용종을 절제했는데 용종이 아니라 암이 있었다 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